조정이혼은 무엇이고 요거에 대한 장점은 뭘까요?
조정이혼은 재판상 이혼의 하나예요. 완전 협의이혼은 아니고 재판상 이혼인데, 법원에서 어떤 합의점을 찾게끔 조정위원들이 좀 도와주고 조정 판사님이 좀 도와주시고 그렇게를 합니다. 보통 어떤 경우에 조정이혼을 많이 하냐면은 일단 양쪽이 원하는 바가 크게 다르지 않은 경우, 합의점을 찾을 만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조정이혼도 가능합니다. 근데 양쪽의 이견이 큰 경우에는 사실상 조정이혼이 어렵습니다. 조정이혼의 장점으로 어떤 것이 있냐면은 협의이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법원에 출석을 해야 돼요. 법원에 출석을 해가지고 본인이 협의이혼을 하겠다라는 의사를 확인을 하는 그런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조정이혼 같은 경우에는 법원에 출석하지 않아도 변호사를 통해서 이혼을 마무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협의이혼은 미성년 자녀가 없는 경우에는 한 달, 그리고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3달 이상이 걸립니다. 숙려기간이라는 게 있는데요. 조정이혼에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협의이혼보다 좀 더 신속하게 마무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조정이혼을 하는 케이스 중에서 연예인들도 사실상 연예인들이나 아니면 재벌들도 법원에 출석을 하는 걸 좀 부담스러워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정이혼으로 좀 마무리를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그분들이 아마 협의를 다 하셨을 거예요. 협의사항 다 하고 쌍방 이렇게 이렇게 이혼을 하자, 재산분할을 어떻게 하자라고 다 협의가 다 되어 있는데, 이제 법원에 출석을 직접 하지 않고 이제 변호사를 통해서 마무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조정이혼으로 그렇게 마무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하나, 조정으로 이혼을 할 경우에는 조정 조서도 판결문과 동일한 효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양육비를 안 주거나 할 때, 혹은 재산분할금을 안 줄 때, 위자료를 안 줄 때 그 상대방의 재산을 강제적으로 가지고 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조정으로 이혼하시는 경우도 많고요. 일단 분쟁이 없어요. 그러니까 협의이혼을 하고 나서는 이제 위자료 청구 소송이 또 들어올 수 있고 재산분할 청구 소송이 또 들어올 수 있고 해요. 그다음에 당사자들이 이제 작성을 하는 협의이혼의 그 합의서라는 게 사실상 법률적으로 문제가 되는, 한마디로 어떻게 적어놨지만 그게 이중적으로 해석이 가능한 그런 문구들이 꽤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나중에 처음에는
이 돈을 사실 위자료 명목으로 준 것이다.
라고 이제 쌍방 합의가 되어 있는데 나중에 가서는
그건 위자료가 아니고 재산분할이었어요. 위자료 소송을 따로 하겠어요.
이렇게 하면서 위자료 청구가 들어올 수 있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조정이혼으로 하면 이런 문제를 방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